Dennis B. McGuire는 천구백육십 년 이월 십 일에 태어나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십일 일 임신 팔 개월이었던 이십이 세의 젊은 여성 조이 스튜어트를 납치, 강간하고 잔인하게 살해한 범인입니다. 이 범죄로 그는 독극물 주사 방식의 사형을 선고받았고 이천십사 년 일월 십육 일에 형이 집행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오하이오 남부교도소의 사형 집행실에서 일어난 일은 어떤 시나리오와도 달랐습니다. 맥과이어는 신속한 죽음 대신 이십육 분 동안 극심한 고통 속에서 몸부림쳐야 했고 이 끔찍한 광경은 주 전체의 모든 사형 집행을 중단시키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 식사였던 로스트 비프 프라이드 치킨. 베이글의 기묘한 조합은 평온하지 않은 결말을 예고하는 듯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를 사형수로 만든 용서받을 수 없는 범죄부터 후회로 가득 찬 마지막 말 그리고 한 주의 사형집행 역사를 바꾼 실패한 사형집행까지 충격적인 사건의 기록을 한 페이지씩 함께 넘겨보겠습니다. 이 콘텐츠는 폭력과 실제 범죄 요소를 포함하고 있으니 시청에 주의를 요합니다. 비극적인 이야기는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십이 일 운명의 아침에 시작되었습니다. 오하이오주 웨스트 알렉산드리아의 반타스 크릭 근처 수팡상한 나뭇가지에 아직 서리가 내려앉은 춥고 쌀쌀한 겨울 아침이었습니다. 이른 아침의 고요함은 끔찍한 발견으로 깨졌습니다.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하이킹을 하던 두 사람이 덤불 속에서 벌거벗은 채 차갑게 움직이지 않는 여성의 시체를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희생자는 곧 임신 팔 개월의 이십이 세 여성 조이 스튜어트로 신원이 확인되었습니다. 경찰과 수사관들이 즉시 현장에 도착했고 그들의 순찰차는 숲의 정적을 깨뜨렸습니다. 현장을 통제선으로 막으면서 긴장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가장 노련한 경찰관들에게도 이것은 깊은 충격을 주는 광경이었습니다. 현장은 어지러웠고 나뭇잎과 흙이 뒤섞여 있었으며 격렬한 몸싸움, 즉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싸움의 흔적이 뚜렷했습니다. 이후 부검 결과는 최악의 상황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조이는 목이 베어 사망했으며 이는 이해할 수 없는 증오와 잔인함을 담은 야만적인 행위였습니다. 사건은 즉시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목격자도 명확한 단서도 없이 숲의 죽음 같은 침묵만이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수사관들이 예상치 못했던 기이한 단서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범인이 다른 범죄로 감옥에 수감되어 있을 때 스스로 제공한 단서였는데 단서는 이야기의 뒷부분에서 매우 중요해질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해 두십시오. 살인자는 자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모구한 다른 사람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기 위해 스스로 빗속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화면 왼쪽에는 젊음과 희망의 상징인 조이 스튜어트가 있습니다. 꿈 많은 이십이 세의 나이에 그녀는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인생의 사랑과 막 결혼했고 남편과 함께 곧 태어날 첫 아이를 간절히 기다리며 그 기쁨은 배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아기방을 칠하고 작고 예쁜 장난감 하나하나를 고르며 완전한 미래를 꿈꿨습니다. 조이는 온화하고 자애로운 여성으로 알려져 있었고 밝은 미소와 따뜻한 마음을 가졌으며 적이나 어떠한 원한 관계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모두가 사랑하는 유형의 사람 효녀 헌신적인 아내였으며 훌륭한 어머니가 될 것을 약속했습니다. 아내, 어머니 그리고 사랑스러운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의 밝은 미래가 그녀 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는 천구백육십 년 이월 십일에 태어난 Dennis B. McGuire가 있습니다. 그의 삶은 정반대의 길어둠 속으로 미끄러져 내려가는 내리막길이었습니다. 그의 길이 조이와 교차하기 전 맥과이어는 마약 관련 범죄, 구체적으로 코카인 유통 공모 혐의로 전과가 있었습니다. 이는 건강하지 못한 과거와 불법 활동에 연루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삶은 어둠 폭력법에 대한 경멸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는 이기적인 삶을 살았고 자신과 자신의 욕망만을 알았으며 다른 사람을 목적 달성을 위한 도구로 여겼습니다. 빛으로 가득 찬 삶과 어둠에 잠긴 삼두 인생은 조이가 사라진 운명의 날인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십일일에 교차했습니다. 이 교차는 밝은 미래를 꺼뜨렸고 거의 이십 년에 걸친 사법 절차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지막 만남에 대해 조이의 가족조차 몰랐던 한 가지 세부 사항이 있었는데 이는 나중에 범인 자신에 의해 밝혀질 것입니다. Dennis B. McGuire는 초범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기록에는 코카인 유통 공모 혐의 전과가 있어 그가 범죄의 지하세계에 깊이 빠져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맥과이어의 어린 시절 정신적 트라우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널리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의 행동은 왜곡되고 폭력적이며 인간 생명에 대한 존중이 결여된 인격을 드러냈습니다. 범죄 심리학 전문가에 따르면 맥과이어와 같은 자들은 교활함 조종 능력 그리고 공감 능력의 완전한 결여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에게 인간은 감정과 가치를 지닌 생명체가 아니라 욕망을 충족시키거나 방해가 되면 제거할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자신의 처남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는 행동은 죄를 벗어나려는 필사적인 노력일 뿐만 아니라 사법 시스템 전체를 속일 수 있다는 그의 자만심과 믿음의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사이코패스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모든 사람보다 더 똑똑하다고 믿습니다. 그의 범죄 과정은 뚜렷한 단계적 악화를 보여줍니다. 마약 사범에서 그는 잔인한 강간범이자 살인자로 변했습니다. 이것은 연쇄 살인범이나 폭력 범죄자들에게서 매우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더 작은 범죄는 더 이상 만족감을 주지 못하고 그들은 비슷한 자극을 얻기 위해 점점 더 잔인한 행위를 찾게 됩니다. 폭력 성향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다섯 가지 조기 경고 신호가 있습니다.
동물 학대 이력, 불에 대한 병적인 집착, 정상 연령 이후에도 지속되는 야뇨증, 가정 폭력 이력, 그리고 극단적인 사회적 고립입니다. 맥과이어는 과거에 이러한 징후 중 하나 이상을 보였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너무 늦기 전까지 무시된 위험 신호였을 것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십일 일 조이 스튜어트에게 일어난 일은 영원히 어두운 미스터리로 남았으며 오직 데니스 맥과이어만이 그 진실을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 관점에서 그 비극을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조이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그녀는 약속이 있었고 아마도 위험을 예상하지 못한 작은 거래를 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그녀는 아는 사람이었던 맥과이어를 만나 그의 차에 탔습니다. 아마 처음에는 대화가 평범했을 것이지만 괴물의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병적인 제안을 했고 그녀가 거절하자 공포가 시작되었습니다. 비좁은 차 안 공간은 숨막히게 변했습니다. 그녀는 격렬하게 저항했고 자신과 뱃속의 아이의 생명을 위해 싸웠습니다. 마지막 순간 아마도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준비했던 아기방의 이미지가 그녀의 마음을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녀의 비명은 외딴 공간 속에서 절망적으로 울려 퍼지다가 이내 잠잠해졌습니다. 데니스 맥과이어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계산된 계획이었습니다. 나중에 그가 동료 수감자에게 한 이야기에 따르면 그는 조이를 차에 타도록 유인했습니다. 그녀의 거절이 그의 분노에 불을 지폈을 때 그는 더 이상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냉담하고 잔인하게 행동했으며 오직 자신의 수성을 만족시키고 저항을 억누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는 그녀를 강간했고 그 후 유일한 목격자를 입막음하기 위해 살해했습니다. 범행 후 조금의 후회도 없이 그는 단지 범죄를 은폐할 생각만 했고 희생자의 시신을 버려진 물건처럼 깊은 숲속에 버렸습니다. 웨스트 알렉산드리아의 작은 공동체 관점에서 이 사건은 끔찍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들이 항상 믿었던 안전과 평화가 깨졌습니다. 사람들은 문을 더 조심스럽게 잠그기 시작했고 낯선 사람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봤습니다. 소문이 퍼지고 두려움이 만연했으며 조이 스튜어트라는 이름은 삶의 취약성에 대한 고통스러운 상기상기가 되었습니다. 가족의 관점에서 그날은 조이가 돌아오지 않으면서 걱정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응답 없는 전화, 무서운 침묵. 그리고 다음 날 끔찍한 소식이 악몽처럼 덮쳤습니다. 그들의 세계는 무너졌습니다. 딸 아내 그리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손주를 잃은 슬픔은 결코 아물지 않는 상처가 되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안전하지 않다고 느끼는 상황에 처해 있다면 당신의 직감을 믿으십시오. 즉시 그 자리를 떠나 공공장소로 가고 친척이나 경찰에게 전화하십시오. 절대 망설이지 마십시오. 조이 스튜어트 살인사건 수사 과정은 인내와 좌절로 가득 찬 힘든 마라톤이었습니다. 처음 십 개월 동안 사건은 거의 진전이 없었습니다. 프레블 카운티의 형사들은 아주 작은 단서 하나까지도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들은 조이의 가족, 친구, 동료들을 면담하며 그녀의 삶에 대한 그림을 그렸지만 그렇게 잔인한 죽음으로 이어질 만한 어떠한 적이나 갈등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지역을 수색하며 헛된 흉기를 찾았습니다. 사건 파일은 보고서와 면담 기록으로 점점 두꺼워졌지만 모든 것은 막다른 길로 이어졌습니다. 수사관들에게 이 사건은 단지 일이 아니라 하나의 강박관념이었습니다. 범죄의 잔인함과 임신한 젊은 여성이 살해된 모습은 그들의 마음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범인을 찾아야 한다는 결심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희망은 점차 사그라들었습니다. 조이 스튜어트 사건은 미제 사건 중 하나 서가에 먼지 쌓인 파일 해결되지 않은 불의가 될 위기에 처했음. 모든 것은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에 바뀌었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곳주 교도소의 벽 안에서 예기치 않은 희망의 빛이 번쩍였습니다. 당시 마약 혐의로 복역 중이던 데니스 맥과이어가 교도소 직원에게 접근하여 양심의 가책 때문에 입을 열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조이 스튜어트를 죽인 범인을 안다며 유창하고 극적인 이야기를 펼쳤습니다. 그 범인은 바로 그의 처남인 제리 리처드슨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말을 증명하기 위해 맥과이어는 살인자나 현장에 있었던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세부 사항들을 제공했습니다. 그는 조이가 두 번 찔리고 항문 성폭행을 당했다고 정확하게 묘사했습니다. 이것은 경찰이 의도적으로 언론에 공개하지 않고 비밀로 유지했던 황금 정보였으며 바로 거짓 자백을 걸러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수사관들이 이 세부 사항을 들었을 때 그들의 초기 회의감 또 감형을 위해 거래하려는 죄수군은 순식간에 흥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거의 일 년 동안 기다려온 돌파구일 수 있었습니다. 즉시 수사는 백팔십 도 방향을 틀어 제리 리처드슨에게 완전히 집중되었습니다. 한 무고한 남자의 삶이 순식간에 뒤집혔습니다. 리처드슨은 신문을 받고 감시를 당했으며 잔혹한 살인사건의 주요 용의자로 취급받았습니다. 그의 가족은 두려움과 이웃들의 편견 속에서 살았습니다. 수사관들은 주로 맥과이어의 상세한 증언에 기초하여 리처드슨에 대한 사건 파일을 구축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경험 많은 형사들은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맥과이어의 증언은 너무 완벽했고 의심스러울 정도로 상세했습니다. 그는 대화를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단어 하나하나까지 정확하게 기억해냈습니다. 한 수사관의 직감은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의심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맥과이어는 정말 양심적인 증인일까 아니면 위험한 게임을 하고 있는 조종의 대가일까? 최종적이고 결정적인 전환점은 천구백구십이 년 법의학의 혁명인 디엔에이 검사 기술 덕분에 찾아왔습니다. 당시 이것은 아직 비교적 새롭고 비용이 많이 드는 방법이었습니다. 거의 삼 년 동안 조심스럽게 보관되어 온 조이의 시신에서 채취한 정액 샘플이 전문 실험실로 보내졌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노력, 희미한 희망을 품은 어둠 속의 한 발로 여겨졌습니다. 몇 주간의 긴장된 기다림 끝에 마침내 결과가 나왔습니다. 실험실 보고서는 단순한 해방이 아니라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디엔에이 결과는 제리 리처드슨을 완전히 배제했습니다.
그는 무죄였습니다. 그러나 더욱 끔찍한 사실은 보고서가 완벽한 일치를 지적했다는 것입니다. 범죄 현장의 디엔에이는 데니스 맥과이어의 것이었습니다. 정보 제공자, 양심적인 증인이 바로 강간범이자 살인자였던 것입니다. 그의 정교한 연극은 과학의 힘 앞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수사관들에게 그것은 속았다는 분노의 순간이었지만 무엇보다도 마침내 삼 년 만에 괴물의 진짜 얼굴을 찾아냈다는 끝없는 안도감의 순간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 데니스 맥과이어에 대한 체포영장이 발부되어 프레블 카운티 역사상 가장 교묘하고 극적인 수사 중 하나가 막을 내렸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팔일 데니스 맥과이어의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법정 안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조이 스튜어트의 가족은 앞줄에 앉아 있었고 그들의 얼굴에는 깊은 슬픔이 새겨져 있었지만 눈빛은 정의를 찾는 굳은 의지로 가득했습니다. 검사는 확고한 기소 내용을 제시했습니다. 디엔에이 증거는 재판의 스타였으며 맥과이어를 범죄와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반박할 수 없는 과학적 사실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검사는 맥과이어 자신의 진술에 있는 모순을 폭로하여 그가 교묘하게 수사를 오도하려 한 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시신을 발견한 하이커들부터 현장에 처음 도착한 경찰관 그리고 부검을 실시한 법의학 전문가까지 증인으로 불렀습니다. 그들의 증언은 범죄의 끔찍한 그림을 그려냈습니다. 변호인 측은 어려운 어린 시절과 맥과이어가 마약 세계에 덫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그 역시 환경의 희생자이며 그의 행동은 불행으로 가득 찬 삶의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전략은 증거의 무게 앞에서 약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왜 맥과이어의 디엔에이가 현장에 있었는지 설명할 수 없었고 살인행위의 극도의 잔인함을 해명할 수도 없었습니다. 검사는 어려운 환경이 무고한 여성과 그녀의 태어나지 않은 아이의 생명을 앗아간 것에 대한 변명이 될 수 없다고 강력하게 반박했습니다. 마침내 배심원단은 몇 시간의 수개 끝에 단 하나의 판결을 가지고 법정으로 돌아왔습니다. 배심원장이 일어서자 법정 전체가 조용해졌습니다. 데니스 맥과이어는 모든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범죄의 특히 심각한 성격에 근거하여 그들은 최고형인 사형을 권고했습니다. 판사는 이를 승인했고 형이 선고되었습니다. 희생자 가족 쪽에서 안도의 한숨과 흐느낌이 섞여 터져나왔습니다. 늦었지만 마침내 정의가 실현되었습니다. 감옥에서의 수년 동안 맥과이어는 비공식적인 자백을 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동료 수감자에게 한 상세한 이야기로 그는 조이를 마리화나를 팔기 위해 차에 태운 후 성관계를 요구했고 거절당하자 범행을 저질렀다고 인정했습니다. 법언어 학자들이 이 이야기들을 분석하면 맥과이어가 공감이나 후회 없이 자신의 행동에 초점을 맞춰 사건을 냉담하게 묘사하는 방식이 사이코패스의 전형적인 특징임을 지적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가 처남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 했을 때 그의 언어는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세부사항이 덧붙여져 극적이었으며, 이는 의도적인 기만의 표시였습니다. 동료 수감자에 대한 자백은 디엔에이 증거 및 부검 결과와 대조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완전하고 무서운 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모든 세부사항이 완벽하게 들어맞아 의심의 여지가 전혀 남지 않았습니다. 사형 선고 후 데니스 맥과이어는 거의 이십 년에 걸친 항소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러나 모든 노력은 실패했고 마침내 운명의 날이 정해졌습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십육 일 형집행 스물네 시간 전 맥과이어는 독방으로 이송되었습니다. 그는 가족과 마지막 면회를 하고 마지막 통화를 하고 마지막 편지를 썼습니다. 교도관들은 그의 기분이 비교적 차분했으며 운명을 받아들였다고 기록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식사가 제공되었는데 꽤 특별한 요청이었습니다. 로스트 비프 프라이드 치킨, 크림치즈를 바른 베이글 양파를 곁들인 감자튀김 감자, 샐러드 버터, 피칸 아이스크림 그리고 코카콜라 한 캔이었습니다. 이 다양한 조합은 아마도 떠나기 전에 세상의 맛을 마지막으로 맛보고 싶은 욕망을 반영했을 것입니다. 사형 집행실에서 희생자 가족, 자신의 가족 그리고 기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맥과이어는 마지막 말을 할 것인지 질문받았습니다. 그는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에게 친절과 용서를 보여주신 스튜어트 가족에게 감사하고 싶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의 가족에게 사랑을 전하며 천국에 갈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그의 말은 비록 뉘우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가 저지른 범죄와는 소름 끼치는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오전 열 시 이십칠 분 약물 주입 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맥과이어의 변호사들은 이전에 한 번도 실험되지 않은 미다졸람과 히드로모르폰의 새로운 약물 혼합이 공기 기아 air hunger 현상, 즉 고통스러운 죽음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그 경고는 무시되었습니다. 약물이 주입된 지 불과 사 분 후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맥과이어는 헐떡이기 시작했고 길게 이어지는 코 고는 소리와 숨막히는 소리를 냈습니다. 그의 가슴과 배가 비정상적으로 부풀어 올랐고 손을 꽉 쥐었으며 몸은 고통 속에서 몸부림쳤습니다. 목격자들은 눈앞에 펼쳐지는 광경에 경악했습니다. 인도적이라고 여겨졌던 사형 집행이 길고 긴 고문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사형 집행은 이십육 분 이상 지속되었으며 이는 오하이오 역사상 가장 긴 시간이었습니다. 오전 열 시 오십삼 분 데니스 맥과이어는 사망 선고를 받았고 이로써 한 범죄의 장은 막을 내렸지만 사형의 인도주의에 대한 격렬한 논쟁의 장이 열렸습니다. 데니스 맥과이어의 논란 많은 사형 집행은 전국적으로 그리고 국제적으로 분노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에이씨엘유를 포함한 인권단체들은 즉시 이것이 미국 수정헌법 제팔 조를 위반하는 잔인하고 비정상적인 고문 형태라고 비난했습니다. 의료 전문가들 또한 미다졸람과 같은 진정제를 사용하는 것은 깊은 무의식 상태를 유발하기에 충분하지 않아 사형수가 폐 기능이 멈출 때 끔찍한 고통을 여전히 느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심각한 압박에 직면한 오하이오 주지사 존 케이식은 모든 사형 집행에 대한 비공식적인 유예 명령을 내렸습니다.
맥과이어의 가족은 그의 범죄를 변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의 아버지에게 고통을 야기한 사형 집행 방법의 합헌성에 도전하기 위해 민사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일 년여 후 오하이오 교정재활부는 맥과이어에게 사용했던 약물 혼합을 포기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이는 간접적으로 실수를 인정한 조치였습니다. 삼 년 이상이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이 되어서야 오하이오는 새로운 세 가지 약물 프로토콜로 사형 집행을 재개했지만 논쟁은 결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오하이오와 다른 많은 주에서 사형 집행 절차를 영구적으로 바꾸었으며 당국이 그들의 방법의 인도주의와 효율성을 재검토하도록 강요했습니다. 맥과이어의 범죄에 대한 질문은 답을 얻었지만 그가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한 질문은 여전히 남아있으며 정의를 집행할 때조차도 정의와 잔인함 사이의 경계가 때로는 매우 미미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조이 스튜어트의 비극적인 이야기와 데니스 맥과이어의 고통스러운 죽음은 엄격하지만 인간적으로 정의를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영원히 상기시키는 교훈입니다. 만약 미해결 사건에 대한 정보가 있다면 지역 법 집행기관에 연락해 주십시오. 침묵은 정의를 가져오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지지는 제가 더 좋은 품질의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채널 구독을 누르고 미해결 미스터리를 탐험하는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